모든 대출 정보 공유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지만 정확한 구조를 잘 모르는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현실적인 관점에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새로운 대출 상품을 신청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이미 본인 명의로 발급돼 있고 정상적으로 사용 중인 신용카드의 사용 가능 한도를 활용해 일시적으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구조입니다. 추가 심사나 소득 증빙 없이 진행된다는 점에서 급한 상황에 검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방식이 주목받는 이유는 타이밍 때문입니다. 정산이나 급여는 예정돼 있지만 지금 당장 처리해야 할 지출이 앞서 있는 상황에서는 은행 대출이나 카드론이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승인 여부와 처리 시간이 변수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40대 직장인 어씨는 월말에 공과금과 차량 수리비가 겹치며 약 60만 원 정도의 자금 공백을 겪었습니다. 신용카드는 이미 생활비로 사용 중이었고 은행 비상금 상품은 처리 시간이 부담이 됐습니다. 그때 본인이 보유한 카드 한도 내에서 단기간을 넘길 수 있는 수준으로만 현금 흐름을 조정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다만 신용카드 현금화는 무조건 빠르다고 해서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수수료 구조와 실제 정산 방식, 이후 카드 결제 부담까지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한도를 모두 사용하는 방식은 이후 생활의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급하냐가 아니라 얼마나 정확히 이해하고 선택하느냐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장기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단기적인 자금 조정 수단이라는 점을 명확히 인식하고 접근해야 합니다. 모든 대출 정보 공유에서는 속도보다 구조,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신중하게 판단하고 본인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